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한창민입니다. 세 가지 정도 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탄핵 반대 세력의 파렴치한 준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가 임박하자 탄핵, 탄핵 반대 세력의 준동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국회 내 억지는 여전하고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의, 변호인단은 재판정에서 거의 난동에 가까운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변호인단은 서울 아스팔트길을 전부 피로 덮을 것이라며 내란 선동에 준하는 발언으로 재판정을 철저히 유린했습니다. 문제의 심각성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선동에 응답하듯 유력 대선 주자를 노린 암살단 모집 문자까지 광범위하게 유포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민주주의 국가에서 상대 진영 대선 주자 살해를 공모하는 일이 어디 가당키나 한 것입니까? 매우 충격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대리인단의 막말도 이러한 괴문자의 유포도 그 비이성과 광기는 독재의 망령에서 유래됩니다. 탈법과 권력을 휘둘러온 국정농단 세력의 행태와 닮은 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극단적 상황의 책임은 박근혜 대통령과 친박 골수에 있습니다. 국민과 헌재를 협박하는 박 대통령과 친박의 비민주적이고 몰상식한 행태가 극단적인 혼란을 부추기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그리고 헌재는 이러한 난동과 협박에 굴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들은 대한민국의 정의를 뒤흔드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단호하게 역사적이고 민주적인 심판을 내릴 것입니다. 다음은 외교부가 부산 소녀상을 이전시키려고 하는 공문을 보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교부가 부산의 소녀상 이전 공문을 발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제예향 등을 이유로 이전을 요구하면서 애꿎은 부산 시민만 압박하고 있습니다. 외교장관회담을 앞둔 일본의 전형적인 눈치 보기, 눈치 보기입니다. 소녀상 이전을 압박하는 외교부의 행태는 너무나 비겁합니다. 일본 외무성의 한국 지부가 아니라면 할 수 없는 또 다른 굴욕적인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외교는 없고 굴욕만 남은 외교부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외교부는 당장 무책임한 사 대 외교를 중단하길 바랍니다. 지금 문제의 근본적인 책임은 일본의 반성 없는 패권과 이에 끌려가는 한국 정부의 무능에 있습니다. 십억 엔의 인권과 역사를 팔아먹는 정부는 외교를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 사태를 자초한 윤병세 장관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함께 반드시 국민 앞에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일본의 전쟁 범죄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반성과 사죄 없는 과거 세탁에, 반성과 사과 없는 과거 세탁에 면죄부를 줄 수 없습니다. 전쟁 성노예로 끌려간 할머니들의 상처와 뼈아픈 과거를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소녀상은 과거에 대한 반성의 출발점입니다. 일본 정부가 해야 할 일은 외교를 빙자한 이러한 협잡이 아니라 소녀상을 가까이 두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원하는 것은 모욕이 아니라 진정한 사과와 책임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최순실 씨 은닉 자금에 대한 관련 내용입니다. 특검이 최순실 씨 은닉 재산 규모를 백억 원대 이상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당초 알려진 것보다 확인 규모가 작은 것은 기관의 부동산 재산 등이 차명인데다가 공소시효 만료로 최 씨에 부친 최태민 씨의 재산은 기관의 자료 제출 협조에 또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최 씨의 재산 은닉 수법은 국정농단만큼이나 교묘했습니다. 거액의 재산을 차명 등의 방법으로 소유하고 삼성으로부터 지원받을 때는 해외의 유령회사까지 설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부정한 자금의 출처와 사용처를 철저히 숨기려고 한 것입니다. 지금 국민이 알고 싶은 것은 최 씨 일가의 재산 형성 과정이 정상적이고 합법적인 것이냐는 것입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불거진 이후 최 씨 일가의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한 의혹은 눈덩이처럼 커져왔습니다. 최 씨 부친 최태민 씨가 육영재단, 영남대 등 각종 이권에 개입했다는 증언도 쏟아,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태민, 최순실로 이어지는 불법 재산 형성에 박 대통령이 개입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은 이러한 합리적 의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최 씨 일가가 권력을 등에 업고 부정축재한 것이라면 반드시 환수해서 국정농단과 함께 단죄해야 합니다. 특검과 검찰은 끝까지 최 씨 일가의 재산 형성 과정을 낱낱이 파헤쳐야 할 것입니다. 권력의 비호와 부정한 방법으로 일군 재산은 남김없이 몰수하고 추징해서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확인시켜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